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날씨가 너무너무 덥고 습하죠? 그래도 곧 방학이니 방학 전까지 모두 힘내시고 그럼 오늘도 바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얼마 전 GT 오프닝이 조금 새롭게 바뀌었죠? 처음 진검 시리즈가 소개될 때 포스터에 있었지만 아직까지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던 캐릭터들이 애니메이션 인트로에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흡사 마법사 같은 이 꼬깔콘 머리의 캐릭터와 헤븐 페가수스를 사용할 루이를 닮은 캐릭터 포트오프. 이제 슬슬 이 두 캐릭터가 GT 시리즈에 등장하겠다는 신호인 것 같은데요. 근데 그 두 인물 이외에 또 다른 인물이 깜짝 등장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바로바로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초제트 시리즈의 주인공, 미운정 고운정 다 들어 뭔가 다시 보고 싶어진 그 캐릭터, 바로바로 서아진이 등장합니다. 자세히 보시면 뭔가 1년 사이에 더욱 청소년미가 뿜뿜해진 모습이죠? 이젠 표정이나 행동에서 이전과 달리 여유와 무게가 느껴지네요. 이전 사진과 비교해보니까 옷차림도 더 성숙해진 것 같은데요. 몰랐는데 예전에는 귀엽게 멜빵 바지를 입었었네요. 그런데 이번엔 노란색 저지에 녹색 바지, 그리고 야구 점퍼 같은 걸 걸쳤는데 전반적으로 굉장히 트렌디해진 느낌이죠? 눈빛에서는 여유로움까지 느껴지고요. 뭔가 더 멋있어진 모습입니다. 아니, 아무튼 이렇게 오프닝에 비중있게 등장했다는 것은 곧 애니메이션에서도 등장할 것이라는 거겠죠? 그렇다면 대체 지금 같은 시점에 왜 갑자기 서아진이 등장했는가? 그리고 서아진이 등장해서 맡을 역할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GT 아킬레스도 볼 수 있을 것인가? 등등 궁금한 점들이 많이 있는데요. 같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일단 서아진이 인트로의 모습을 드러낸 시점인데요. 서아진의 등장이 주인공 드럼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기 위한 것인지 아니면 새롭게 등장한 델타를 위한 등장인지를 생각해봐야 합니다. 자, 일단 다 아는 내용이지만 베이블레이드 버스트의 계보를 보면 강산 서아진 드럼으로 이어지는 주인공 계보, 그리고 호락 고익 아마네로 이어지는 인성갑 절친 계보, 그리고 슈설풍 델타로 이어지는 후천적 노력형 강자로 승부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나중에 주인공 절친으로 돌아오는 꽃미남 절친 계보.
자, 근데 여기서 만약 서아진의 역할이 주인공 드럼에게 한 수 알려주는 역할로 나오려면 다음 화에서 찾아갈 은둔고수 포트호크의 사찰이 우연하게도 숲속에 위치한 서아진의 집 근처여서 만나는 걸까요? 이건 좀 오바죠? 아니면 서아진이 참가하는 또 한 번의 대회가 열릴까요? 그러나 이미 현재 최고수로는 강산이 나오고 있어 서아진이 나서기가 애매한 설정입니다. 그래도 서아진이 전 주인공으로서 드럼에게 한 수 전해주는 설정이라면 베이도 새롭게 나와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GT 아킬레스를 선보여야 하겠죠? 사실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등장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좀 무리가 따릅니다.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이런 등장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요. 지금 점점 악마 디아보로스에게 사로잡혀 위험한 베이를 하고 다니는 델타에게 서아진이 한마디 해주는 역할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굳이 서아진이 새로운 베이를 들고 나올 필요도 없고 마치 예전에 설풍을 뉴욕볼즈로 불러 베이블레이드는 어떻게 할 때 가장 강한지를 설파했던 슈처럼 멋있게 등장하는 거죠. 그리고 서아진은 초제트 시리즈에서 한창 흑화에 빠져 위험한 베이블레이드를 할 때 슈가 직접 데드그랑에 찾아와 조언을 해주었죠. 그런 경험이 있는 서아진이 자신과 비슷하게 흑화 같은 베이블레이드를 하고 있는 델타에게 조언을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하긴 지금 이 역할로 나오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왜냐면 전 주인공인 서아진이 직접 델타에게 조언을 했는데 델타가 무시하는 것도 서아진이 우스워지고, 만약 서아진의 조언대로 델타가 마음을 고쳐먹는다면 델타의 비중이 그만큼 줄어들어 재미가 없어지는 거죠. 왜냐면 대립관계라든가 긴장관계는 계속 유지되어야 재미있는 거니까요. 벌써 델타가 정신 차리고 착해지면 재미가 없죠. 자, 그럼 서아진의 등장으로 많은 것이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델타가 베이블레이드 경기하는 장면을 보고 직접 만나지는 않지만 간접적인 멘트로 저 친구 위험한 베이블레이드를 하는군 정도를 언급할 것 같고, 드럼을 만나 최강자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고 격려하는 역할로 나오는 게 가장 현실적일 것 같네요. 한 가지 바람이 있다면 서아진이 드럼을 만나러 갈 때 강산도 같이 나와서 시리즈 주인공 3명이 한자리에 모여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면 대박이겠네요. 그래서 이번 서아진의 역할은 드럼에게 조언하고 격려하는 모습으로 나오고, 내친 김에 슈가 로드 스프리건을 들고 나와 델타에게 한 수 가르치면서 조언하는 역할을 맡아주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인트로에 서아진의 모습만 비춰도 참 여러가지 상상을 하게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보고 싶은 캐릭터들이 인트로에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무튼 서아진의 등장으로 살짝살짝 위험한 베이블레이드 진검 시리즈가 다시 활기를 찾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